아,
야, 일 번 출구네, 일 번 출구.
아 장난하냐고. 우리 칠 번으로 나왔는데.
칠 번이 어딘데?
몰라. 칠 번 나가는 곳 일단 나왔는데?
뭐 상관없다. 어쨌거나 다 정문은 한 방향이니까.
그래? 찾아볼게. 일 번 저런 나오신다.
잠시 지, 지, 뭐가 보이는데?
근데 부산역이 바로 보이긴 하는데? 뒤에. 어, 뭐야.
뒤에 부산역이 보인다고?
저분 안, 안 타시네? 아니, 부산역에서 나오니까 부산역이 보이긴 해.
당연한 소리야 이거.
일찍 <laughs> 그래, 당연한 소리야. 맞아.
어디 있는 거고? 일단 일단 파 일단 타 일단.
하이. 더라.
내 이름이 뭐예요?
저 안서영이요.
안서영.
응.
안서영. <laughs> 왜 웃는데?
사투리 때문에 웃겨.
맞나? 갔다가
내일은 해땡땡이니까 내일 블루랜드 타고 야경도 내일 봐야 되고 내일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까? 나 용돈 받아서 내가 사줘줄 수 있어.
용돈 누구한테 받는데?
엄마랑 <laughs> 남편한테.
엄마도 용돈을 준다고?
엄마도 용돈 주고 오빠랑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.
아니,
나는 백수잖아. 아직 계속 기생하며 사는 존재가 됐다.
기생충 최고지.
어.
<laughs>
<laughs> 고프로 사주세요. 올 수 있다고 미룰 수 있냐고 연락이 온 거야. 근데 사실 걔랑 여행 가면
여기가 붕괴 등급 이 등급을 받은 곳이거든.
붕괴 등급 비등급?
E, E, A, B, C, D, E.
아, 헐.
얼마나 되겠나?
우리를 죽이려고? <laughs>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름. 건강하게 기생해. 일이네. 사장님, 이거 커피 그냥 다 섞어서 먹어요? 다 섞어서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우리가 낼게.
조금 더 고맙지가 않노. <laughs>
오빠는 오만 원만 내, 회비. 왜냐면 차 운, 운영해주니까.
맞나?
응, 여기 오만 원만 내.
오천 원만 내면 안 되나?
오천 원. 아유.
아, 이게 배경이야?
어.
아, 너 여기 합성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딱 이렇게 생긴 거야.
합성 오 분 한 번도 안 찍어봤어?
어, 너 처음 들어봤는데?
어떻게 이십일 세기를 살면서 한 번도 안 찍어볼 수가 있죠? 한국인 맞습니까? 진짜 너무 불쌍합니다. 한국어 없습니까?
촬영하는 장면이 영, 파일로 받을 수 있나?
다 나와 실시간으로. 어, 유, 그 큐알로.
아, 그래?
헉, 진짜.
어,
근데 우리는 원래 크게 찍는 거 좋아하거든.
음,
그럼 하나 시켜 나랑 나눠 먹자. 그래도 돼?
모르겠다. 한 번 더 물어본 적 없다.
아니 그럼 세 그릇 시켜 남겨 그냥. 오빠가 먹겠지.
안 먹는 것 같다.
너 피부 진짜 많이 좋아졌네.
맞나? 피부과 다니면 된다.
돈 많이, 돈 많이 썼나요?
<laughs> 피부과 열심히 다니면 됩니다.
나도 피부과 다니.
우동 간다.
네, 야, 우동! 신난다. 우리 사우나 갈 거 챙겼잖아, 짐.
언제 이거? 나 챙기긴 챙.
또 한 번만.
그 여자들 그래 뭐 색깔 좀 차이 난다라 난 다 똑같더라. 뭐 발색이 뭐 어떻고 이라도 다 똑같더라.
뭐? 다른데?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뭐.
음, 아니다.
뭐, 맞아. 그 눕기 따지는 것도 몰랐다고 그랬어 했더니 나보고 많이 알려주래. 그래서 내가 여자친구가 없어서 이런 거 모르나 봄 유유 이랬더니 <laughs> 효진 언니가 백보.
저 위에가 내가 살던 원룸에 있는 거라.
어? 그러면 지금은 다 바뀌었어?
지금 아파트 살잖아.
오빠 아파트 살아?
저기 아 우암동에 저기 원룸이다.
언제 아파트로 갔냐?
말 안 했나? 뭐 말할 필요가 없지 뭐.
응. 와, 씨, 오빠네 집에서 자면 완전 좋았겠네. 편하고. <laughs> 원룸인 줄 알았.
어쩐지 이모, 어쩐지 엄마 집에서 잔다고 하더라. <laughs>
아, 나 원룸인 줄 알았잖아.
큰일 날 뻔했노.
제...
웨이브온 가서 자면 되지.
어제부터 이 상태입니다. 다 이 친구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.
일단 웨이브온 가서 이불 덮고 자꾸자.
그런, 그런 거 할 수 있어, 웨이브온에서?
어, 이불 준다. <laughs> 침대 비슷한 거 있다.
침대도 있나요? 오.
어, 야외에서.
자러 가자.
맛있게 드세요.
응, 매워.
응. 나.
진짜?
그래.
이유.
아.
하긴 이모부 털, 하긴 오빠 털 짱 맞잖아.
그래. 탈모가 왜 있냐?
털쟁이. 유명한 털.
네. 잊을만 하면 오는구만. 오는 곳이다. 낮잠 자러 오는 곳이다.
좋다.
영동씨는 오늘도 낮잠을 잔다.
됐어. 이거랑 완전 느낌이 다르잖아. 먹어볼까요? 어? 오빠는 계란부터 먹었네?
그럼 다 똑같다.
음. 간장 맛있다.
야, 클렌징 오일이 꼭 필요하나?
음. 폼보다 No no no.
클렌징 폼으로 열심히 주면 되잖아. 클렌징 폼으로 세 번 주면 될까 이가?
아, 그거 안 좋아요?
왜 안 좋나?
자, 자, 제가 자.
빡빡 주면 되지. 다시 아픈다. 클렌징 폼으로 다시 아픈다 나는.
<laughs> 안 좋아요? 아니에요? 자.
카메라.
스파랜드.
까불이. <laughs>
<laughs> 까브리. 뭐야? 아, 나 부추라가지고 안 들어간다. <laughs> 진짜. 포기해야 돼.
고개 넣어라.
오십 분에 만날까? 일곱 시 오십 분?
오십 분. 지금 몇 시인데?
지금 일곱 시 이십육 분.
일곱 시 오십 분?
응.
그렇게 빨리 만난다고? 한 시간 걸린다며.
아니, 그냥 얼굴만 씻고 나와서 다 하고 샤워하는 거지.
아, 그런 거야.
찜질하고.
알겠다. 일곱 시 오십 분.
뭐야, 도대체 어떻게 씻고 있었던 거야?
다시 보자.
원래 이래? 뭔가 이상한데?
다시 해봐라.
너무 크다.
야, 니 머리 사이즈에 딱 맞네.
어, 여기 좋다. 원적에서.
야, 이 칠십육 도.
어, 칠십육 도. 다음 도전. 도전? 아, 온다. 예이. <laughs> 어, 진짜 춥다, 오늘. <laughs> 오, 달리고 있어, 달리고 있어. 열차. 가, 가, 가. 예, 예. 가까이 오면. 스톱, 스톱. 지금, 지금, 지금. 자, 자. 잠깐만요. 안 돼. 아니, 난 안 찍어도 돼. <laughs> 지나갔다. 아, 여기서도. 아쉽다. 아니, 무슨 패키지 여행보다도 더 정신이 없어.
짜겠노?
저 아저씨가 그러는데 저쪽 피 있잖아. 저기 부분에서 위에서 기차가 지나갈 때 찍으면 바다랑 기차랑 한눈에 보이면서 정말 예쁘대요.
어.
그런 거 좀 알아두세요.
음, 알겠습니다.
아니, 십오 번. 십, 십, 십오 번. 배고프고 춥고
춥지는 않지, 덥지.
좀 추워. 난 거지야.
<laughs>
다섯 명.
여기 적어주시겠어요?
배 꺼지는 것도 순식간.
아니, 사막은 있어야 돼, 사막은. 널널한.
거기 여기 아예 밥 푸는 거구나 여기.
어, 바쁘는 거.
이게 아니구나. 이거 고추장 너무 짜.
내가
난 내가 풀게. 오빠 오빠가 퍼.
어, 일어나라.
응.
<laughs> 어, 꿀 빨라고 하네, 지금 또.
그래. 응.